안녕하세요. 인사해야지. 안녕하세요. 어이구. 안녕. 오랜만이에요. 아, 노래가. 짜르 인사드려. 우리 짜르예요. 첫 라이브 데뷔라서 짜르가 많이 좀 긴장을 한 것 같아요. 보이시죠? 여러분 잘 계셨나요? 정말 오랜만이죠. 몇 년 만에 라이브를 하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오늘 저녁을 제가 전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 27일마다 그 NNG에서 영상이 올라갔는데 이제 9월은 전역을 하는 달이니까 제가 이렇게 라이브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됐습니다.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얘는 짜르예요. 짜르가 그 영상 이제 NNG 영상 올라올 때 짜르가 2kg 초반대 막 이랬는데 지금 3.3kg 이렇게까지, 지금 한 3.5kg 나갈 수도 있어요. 컸답니다. 지금 얘 눈이 왜 자꾸 저기가 있냐면 여기 간식을 놔뒀는데 먹고 싶어서. 너무 오랜만이죠, 그쵸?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저는 우선 이제 작년 3월 달에 이제 입대를 해서 계속 이렇게 군 생활을 하다가 메이사의 노래라는 뮤지컬, 군 육군 창작 뮤지컬 그 파견을 나가서 한 10월 달부터는 이제 계속 공연하고 되게 이제 무대에서 또 여러분들 또 만나 뵙고 그렇게 또 이제 메이사 하다가 메이사 막공 끝나고 또 이제 뭐 자대 생활 또 하고 그러다가 어제 딱 그 제가 있던 부대에서 전역을 딱 하고 몸 건강히 잘 나왔습니다. 너 졸려? 간식 안 줘서 삐졌어? 근데 사실 그래서 아무튼 라이브도 너무 하고 싶었고 사실 되게 이렇게 아이고 만나 뵙고 싶었는데 오늘 저녁 기념으로 여러분들과 이렇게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잘 지내셨나요? 잘 지내셨다고요? 다행이네요. 얘도 잘 지냈대요. 나가서 잘래? 인사 드렸으니까 나가서 잘까? 너무 귀엽죠? 나가서 잘래? 간식 먹을래? 개인기 하면 간식 줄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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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코? 뿌이? 하이파이브. Where 토벤이라고 이렇게 말씀, 지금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토벤은 지금 어머니 집에 있습니다. 토벤이까지 같이 이렇게 다음번에는 토벤이도 데리고 한번 해볼게요.
잠을 자고 있어도
토벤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네요. 토벤이 어제 제가 저녁하고 바로 이제 엄마한테 가갖고 밥 먹고 이제 토벤이랑 놀고 그랬는데, 토벤이도 진짜 잘 자라고 있고 건강하고, 토벤이 지금 짜르가 토벤이보다 커요. 어떻게 그렇게 컸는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진짜 조그만했는데 되게 커졌어요. 얘가 밥도 너무 건강하게 잘 먹고 그래서 좀 많이 커졌습니다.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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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저 너무 귀엽죠? 어이구. 얼굴이 좀 달라진 것 같나요? 저 그래도 되게 오랜만에, 아니 근데 하긴 제가 또 계속 그 메이사의 노래 하면서 무대에서 계속 여러분들 뵙기도 하고. 어이구, 내려갈래? 나갈래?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간 거 아니야? 일로와, 올라와. 일로와. 올라와. 어떻게 하고 싶은데? 왜? 왜 으르렁해? 일로와. 거기 밑에 있을 거야? 왜? 꼬리를 왜 그렇게 흔들어? 응? 응? 나갈 거야? 어디가? 짜르야. 어떻게 할 거야? 어떻게 하고 싶어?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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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말하고 싶어? 어? 어. 왜, 너도 방송하고 싶어? 또 얘기해봐. 응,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나가서 자. 왜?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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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간다.
편하게 말해주고 싶어.
그래서 방송하는 게 재미가 없었나 봐요. 다시 데리고 올까요? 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잘 몸 건강히 전역할 수 있게 많이 응원해 주시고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고, 사실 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이제 어제 저녁을 했으니까 오늘 이렇게 라이브를 하고 또 사실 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요. 라이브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그거는 또 곧 아마 공지가 올라갈 거니까 그때는 또 더 같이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뭐 궁금했던 것들 그리고 뭐 그런 아무튼 더 재밌는 시간. <laughs> 누나가 들어왔네요. 아, 공지가 벌써 떴대요. 저는 잘 몰랐네요. 예, 그거 할 거예요. 몰랐네. 내가 최초 공개하는 줄 알았는데. 네, 그거 할 거니까 그때 더 재밌게 놀고 오늘은 약간 이렇게 잘 살아있다는, 네, 생존 신고, 전역 신고 하려고 아무튼 라이브를 했습니다. NNG 한 달에 한 번씩 올라가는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재밌으셨어요? 다행이네요. 왜냐면 아무튼 되게 열심히 바쁘게 군대 가기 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실까봐 조금이라도 위안이 되고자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내 세상은 전부 사다리꼴 불안정한 네모들 사이 혼자서 있는 말은 뭐.
무슨, 이게 진짜 너무 오랜만이라서, 무슨 이야기를 해야 될지. 그리고 그거 있어요. 저 어찌됐든 계속 공연을 하면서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많이 만나고 너무 좋았어요. 사실 그 앞전에는 아무튼 근데 이제 무대 위에서 보면은 되게 기분 좋았던 게 다들 이거 이렇게 마스크 체리 모양, 이 체리 열매 모양 마스크랑 그 마스크에 여기 스티커 막 하고 제 그 마스크 막 이렇게 하고 다들 그런 액세서리 막 이런 머리핀이나 그런, 그러니까 집게 막 그런 것들, 머리 집게라 그러나 아무튼 그런 핀 그런 거를 다 열매 체리 모양 이렇게 열매로 그 포인트를 주고 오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았고 되게 귀여웠어요. 그리고 또 하나, 그 뭐지? 고향 막공주에 이제 커피차 그 서포트가 왔는데 거기에 이제 막 그 질문 같은 거 이렇게 3개씩 답변 적는 거랑 그거 이벤트 해주신 거 진짜 너무 감동 받았는데 갑자기 차 앞으로 가라고 해가지고 차 앞으로 갔는데 트렁크 딱 열리면서 그런 거 진짜 처음 봤어요. 그 드라마에서나 봤지. 그래서 너무 기분 좋았고 영상 편지를 너무 예쁘게 남겨주셔가지고 영상 편지를 너무 예쁘게 만들어주셔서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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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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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안녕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근데 짜르 있을 때 22만이었는데 짜르 없으니까 20만으로 줄었어요. 2만은 짜르의 팬분들이셨나 봐요.
전부 달아버린 나의 신발들도 나의 감정선. 잠을 자고 있어도 깨있어.
그거 언제 다음 그거 방송하는 거 언제 하는지도 지금 떴나?
결국 웃고 있겠지. 너는 어떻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예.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때도 더 재밌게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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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나쁘지 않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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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것도 제법 괜찮아.
그만, 그만.
난 언젠가 빛을 본 적이 있어. 그 빛은 꿈을 눈부실 만큼 절망이 다가와 나를 부른다.
되게 어색하네요. 이게 너무 오랜만에, 라이브 너무 오랜만에 해서 되게 어색하고,
생각이 밀려들고
예, 어색하네요.
또 멀어져. 그 다음은 뭘까? 지금과 같을까? 고갈 속을 걷듯 불안한 맘이야. Maybe then tomorrow, tomorrow I'll wait you. 내게 대답해줘. 나를
아, 이거 얘기했나? 제가 이 노래 얘기했나? 이 노래가 제 입대하고 나왔잖아요. 근데
빛을 보기 전에
그 신병 교육 때, 그러니까 훈련소에서 이제 일과 시간이 끝나면은 TV를 보게 해줬는데, 이제 막 뮤직비디오 같은 게 있어요. 막 떠요. 최신 뮤직비디오. 근데 이제 이 노래가 발매하고 한 4일인가 뒤에 그 신교대에서 이 노래를 들었어요. 뮤비를 보고 너무 궁금했는데 그때 처음 봐가지고 되게 재밌었습니다. 저 이런 것도 있어요. 반대로 나오나? 모든 날들이 빛났상. 모든 날들이 빛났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했기 때문이죠.
난 언젠가 빛을 본 적이
아무튼 그게 나왔나요? 그게 언제 그 라이브 하는 게 언제 정확히 며칠인지 공지가 떴나요? 여러분? Are you happy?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저 굉장히 행복합니다, 지금.
끝없이 나를 삼킨 새벽은 또 멀어져. 그 다음은 뭘까?
축하해요. 감사해요.
바닷속은 어때? 불안한
어? 10월 3일이라고 나왔다네요. 10월 3일? 10월 3일인가? 10월 3일. 그렇군요. 그때 재밌게도 놀자고요, 우리.
난 오래전 빛을 보기 전에는 아침이 너무나 두려웠어. Forever 걱정이
아무튼 기다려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되게 많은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되게 뭐랄까 그때 더 재밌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그때는 뭔가 막 질문 답변 같은 것도 하고 하니까 오늘은 좀 아껴 놓겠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것들이 많은데 오늘 다 얘기해버리면 그때 가서 재미없잖아요. 그쵸? 아무튼 저를 기다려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열심히 음악하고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도 많이 보여드리고 좋은 노래도 많이 들려드리고 재밌게 많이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 안녕히 주무십시오. 아직 잘 시간은 아니지만 그러면 그때 라이브에서 더 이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두 눈이 부신 만큼 다가와 나를 부른 걸 기억해.
안녕. 바이바이.
매일 밤 잠들지 못하지만 수많은 생각이 밀려들고 끝없이.
안녕.